기업이 세계 최초로 사람의 머리를 통째로 떼어내 다른 사람의 몸에 이식하는 기술을 개발했다고 발표했습니다. 뉴욕타임즈 등 외신에 따르면 브레인 브릿지는 질병이나 장애를 가진 환자의 머리를 뇌사 상태인 기증자의 몸에 그대로 이식하는 기술을 개발했다며 수술 과정을 그래픽으로 구현한 영상을 발표했습니다. 영상은 충격적이었습니다. 수술 전 환자와 기증자는 모두 냉각 상태에 들어가고 로봇팔이 두 사람의 몸에서 머리를 떼어내더니 장애를 가진 환자의 머리를 뇌사 상태 기증자 몸에 봉합합니다. 회사 측은 모든 수술 과정은 에이아이 시스템에 의해 통제돼 신경과 근육의 정확한 연결이 이루어질 수 있다면서 뇌의 척수가 옮겨져 건강한 몸을 가질 수 있으며 머리 주인의 기억과 의식은 유지된다고 주장했습니다. 브레인 브릿지가 공개한 수술 과정 시연 영상은 소셜미디어에서 조회수 일천만 회를 넘어서는 등 온라인을 뜨겁게 달구고 있습니다. 생명을 위협받는 상황에 맞서 싸우는 사람에게 혁신적인 해결책을 제공하는 것, 팔 년 내 첫 번째 수술이 가능할 것이라고 주장했지만 전문가들은 현실성에 의문을 제기하고 있습니다. 신경다발 연결 자체가 어려울 뿐더러 수술 이후 부작용 위험성이 높아 성공 가능성은 낮다는 겁니다. 또한 수술 로봇이 개발된다고 해도 윤리적 문제로 규제 당국의 허가를 받기 어려울 것이라고 입을 모았습니다.
지금부터 잠시만 주목해 주시길 바랍니다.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특별히 준비했습니다. 항상 여러분들에게 드리는 말씀이 있습니다. 이슈와 뉴스만 챙겨보셔도 충분히 돈을 벌 수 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여러분들 여기 보이시는 제 채널의 영상들을 보시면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단지 뉴스 영상만 보고 아무 생각이 없으신가요? 그렇다면 아주 잘못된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 이유가 무엇이냐면 제가 사월, 오월에 뭐라고 말씀을 드렸나요? 지금은 반도체에 관심을 가져야 한다. 뉴스만 보고 넘기지 마시고 투자 쪽으로 생각을 봐야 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이런 썸네일들을 영상을 통해서 많이 보셨을 텐데요. 이런 반도체 이슈가 되었을 때 부자들은 어떻게 생각할까요? 반도체는 무엇이 있는지, 어떤 종목이 가장 좋을지, 어디에 투자해야 돈이 몰릴 수 있는지 자연스럽게 생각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부자들이 봤을 때 이슈가 곧 돈으로 이어지고 그 이슈가 나에게 돈을 벌어준다는 경험적 확신이 있기 때문에 부자들은 사회적 이슈를 관심 있게 챙겨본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지난번에 구독자분들과 함께하는 주식으로 수익 내기를 진행했었는데요. 백 퍼센트 무료로 진행을 했고 이 사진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구독 문자 메시지를 남겨주신 모든 시청자분들께 이렇게 반도체 관련주 중에 가장 급등할 확률이 높은 딱 한 종목을 드렸습니다. 사월 말 씨지트로닉스를 추천을 드렸습니다.
여기 나와 있는 사진을 보시면 정확히 얼마에 매수하고 어떤 종목을 사야 하는지 어느 지점에 팔아야 하는지 이런 부분들까지 여러분들에게 정확히 알려드렸는데요. 실제로 많은 분들께서 수익을 보셨습니다. 오른쪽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사월 말에 씨지트로닉스를 소개해드리고 나서 실제로 며칠이 지나지 않고 이렇게 주가가 이 배 이상 급등이 나왔습니다. 당시에도 굉장히 많은 분들이 제가 드린 이 종목으로 수익을 내셨습니다. 지난번과 똑같이 구독이라는 문자를 보내주시면 이번에 이슈가 되고 있는 주식 중에 앞으로 대장주의 구실을 하면서 주가가 가장 크게 상승할 한 종목을 시청자분들에게 문자로 종목명과 사고자 하는 시점을 모두 알려드리겠습니다. 혹시라도 나는 주식을 하지 않는다 하시는 분들은 주변의 주식에 투자하는 분들에게 추천을 해주셔도 되고, 연세가 있으셔서 투자가 어려우신 분들은 이 종목을 가지고 자녀분에게 한번 사서 수익을 내봐라 이렇게 조언을 하실 수도 있습니다. 이 영상을 보시고 계시는 시청자분들 중에 종목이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전화번호 공일공 오육삼팔 이이공구 똑같이 무료 추천 급등 주식 문자를 보내드리겠습니다. 돈을 받는 것도 아니고 투자를 대신해 드리는 것도 아니고 부담 없이 구독 문자 보내주시면 되십니다. 다른 것을 바라는 것이 아닙니다. 수익이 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